예수님의 제자들이 디베랴 호수에서 물고기를 잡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밤새도록 물고기를 잡으려고 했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날이 밝아올 때쯤 예수님께서 바닷가에 오셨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인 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고기를 잡았는지 물어보십니다. 제자들은 잡지 못했다고 대답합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육 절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예수님의 말씀대로 제자들은 그물을 배 오른쪽으로 다시 던졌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아주 많은 물고기가 잡혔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이신 것을 확인했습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달려갑니다. 다른 제자들도 따라갑니다. 예수님께서는 숯불을 피우고 생선과 떡을 굽고 계셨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예수님께서는 떡과 생선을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시고 함께 아침을 드셨습니다. 아침을 다 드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질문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같이 있는 제자들을 더 사랑하는지 예수님을 더 사랑하는지 물어보십니다. 베드로는 자신 있게 예수님을 더 사랑한다고 대답합니다. 자신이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예수님도 아실 것이라고 합니다. 그 말씀을 들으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고 하십니다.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 앞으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게 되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말씀, 가르침을 잘 전달하는 제자가 되라고 하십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육 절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다시 한번 베드로에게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물어보십니다. 베드로는 다시 네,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예수님께서 내 양을 치라, 먹이라고 다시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칠 절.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예수님은 또다시 베드로에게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어보십니다. 똑같은 질문을 세 번이나 들은 베드로는 마음에 걱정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예수님만을 사랑한다 라고 대답합니다. 예수님은 내 양을 먹이라고 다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왜 베드로에게 똑같은 질문을 세 번이나 하셨을까요? 베드로의 마음이 진실인지 거짓인지 잘 모르셔서 확인하려고 하신 걸까요? 예수님은 이미 베드로의 마음을 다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도 베드로에게 똑같은 질문을 세 번이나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육십일 절 육십이 절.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의 집에 붙잡혀 가셨을 때 베드로는 그 집 하인들 앞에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 부인한 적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 너무 죄송해서 베드로는 그날 펑펑 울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 앞에서 베드로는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라고 자신 있게 대답했습니다. 베드로는 진심으로 고백했습니다. 예수님도 그 마음을 아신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예수님을 모른다 라고 부인했던 일을 잊어도 된다 라고 베드로를 위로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의 자격이 충분하기에 내 양을 먹이라 라고 세 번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베드로는 예수님을 증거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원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에 대해 알고 싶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결코 예수님을 모른다 라고 부인하지 않는 담대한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길교회 어린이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일은 너무 기쁘고 즐거운 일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힘들어지고 외로워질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우리의 마음을 이해해 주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언제나 예수님만이 그리스도이심을 잘 믿는 멋진 제자가 됩시다. 예수님이 주시는 크신 은혜를 더 많이 경험하는 멋진 어린이들이 되기를 바랍니다.